안녕하세요. 그림책 여행가 김현주입니다. 오늘은 크리스 반 알스버그 그림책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크리스 반 알스버그의 그림책 중 네 권의 그림책을 가지고 이야기 나누어 볼 건데요. 폭포의 여왕, 켈빈의 마술쇼, 자수라, 장난꾸러기 개미 두 마리, 이렇게 네 권의 그림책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난꾸러기 개미 두 마리를 먼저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그리, 그 제목에서 보는 것처럼 장난꾸러기 개미 두 마리, 뭐 장난꾸러기 개미 두 마리가 이렇게 장난을 치고 하는 모습이겠구나라는 좀 상상을 할 수 있지 않나요? 그래서 표지를 보고 한번 이 이야기가 무엇일까 상상해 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이 표지를 보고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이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일까? 장난꾸러기 개미 두 마리는 우리가 항상 똑같은 나날을 보낸다, 일상이 똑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그 일상을 벗어나 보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일탈을 꿈꾸며 라고 하면 아 뭔가 정해진 길에서 벗어나고 있는 거라서 좀 부정적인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항상 똑같은 일을 반복하다가 새로운 일을 도전한다라고 하면 일탈이 그렇게 나쁘게만은 느껴지지 않거든요. 이 책은 바로 이 장난꾸러기 개미 두 마리의 일탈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항상 가던 길에서 어떻게 보면 너무 편안한 것에 조금 안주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개미 두 마리는 일탈을 하게 됩니다. 일탈을 하게 되면 제일 먼저 겪는 게 내가 그동안 했던 것이 아니라서 어려움에 부딪히게 되죠. 그러면서 어려움을 부딪히면서 어떤 깨달음을 얻-, 얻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런 깨달음을 얻게 됨으로 해서 내가 조금 일, 일, 일상을 조금 경험했던 거와는 일탈에서는 그런 나의 어떤 깨달음이 나를 좀 발전시키는 그런 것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영웅의 일대기를 보면 영웅들은 항상 집을 떠납니다. <laughs> 집을 떠나서 아주 굉장히 여러 번의 고난을 경험을 하죠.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까지 경험을 한다고 하거든요. 가장 세 번째 경험이 가장 큰 고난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고난을 겪고 나서 다시 집에 돌아온 나는 변화가 되어 있겠죠. 이 장난꾸러기 개미 두 마리도 그동안 매번 개미들을 보면은 집단 생활을 하기 때문에 여왕 개미를 위해서 먹을 걸 갖다 주고 하는 일이 계속 일상이잖아요. 이 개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여왕 개미가 어, 굉장히 설탕을 좋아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 설탕을 있는 곳을 발견하게 됐고 그곳에 여왕 개미를 위해서 설탕을 가지러 개미들이 떠나게 됩니다. 개미들이 떠나서 그곳에 가 보았더니 오, 정말 설탕이 무궁무진한 거예요. 다른 개미들은 여왕 개미를 위해서 설탕 하나를 들고 다시 낑낑거리고 자기의 집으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이 개미 두 마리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 개미 두 마리는 그 많은 먹을거리가 있는 곳에서 산다면 얼마나 행복할까라고 생각하면서 우리 그냥 여기에 남자라고 생각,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두 마리는 그곳에 남기로 그렇게 결정을. 그림에서 보면 그 창이 보이시죠? 창에 뭐 개미들이 이렇게 줄을 서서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 크리스 반 알스버그는 이 그림책을 어떻게 쓰게 되셨어요? 라고 물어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랬더니 크리스 반 알스버그가 자기가 어느 날 부엌에 왔는데 개미 두 마리가 보이더라는 거예요. 그 개미 두 마리를 보면서 이 개미 두 마리는 도대체 어디에서 살았었고 어디에 있었는데 여기 이렇게 두 마리만 뚝 떨어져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됐고 여러 가지 상상을 했고 그 상상이 바로 이 장난꾸러기 개미 두 마리라고 하는 책으로 그렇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보는 그 부엌의 모습이 그 알스버그의 <laughs> 부엌의 모습이라고 그렇게 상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개미 두 마리는 이렇게 설탕 그릇 안에서 아주 달콤한 그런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정말 삽과 같은 커다란 것이 쑥 들어와가지고 이 두 마리 개미를 끌어올린 거예요. 끌어올려서 이렇게 또 그냥 끌어올리기만 한 게 아니라 어디에 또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데 그곳이 어디일까요? 예, 바로 이 주인, 이 집의 주인이 마시는 컵, 커피에 그 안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 두 마리 얼마나 황당했을까요? 끌어올려지는 것만 해도 정말 무서웠을 텐데 커피가 차가운 건 아니잖아요. 굉장히 조금 뜨거운 커피 안에 이렇게 두 마리가 들어가가지고 또 더군다나 어떤 동굴 속으로 막 빨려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들었잖아요. 그런데 이 개미 두 마리는 다행히 그 입속으로, 이 주인의 입속으로 들어가지 않고 탈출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개미 두 마리가 탈출을 한 다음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개미 두 마리가 막 탈출을 해가지고서는 낑낑거리고 자기 집으로 돌아간 것이 아니라 거기서 기다리고 있는데 또다시 개, 그 자신들의 그 무리인 개미들이 설탕을 가지러 온 거예요. 설탕을 가지러 온 개미들 무리에 이 두 마리가 나는 그런 전에 그런 일이 없었어 라고 하는 것처럼 아주 자연스럽게 그 무리에 들어가고 다시 그 무리와 섞여서 집으로 돌아갑니다. 이 개미 두 마리는 아마 일탈에서 깨달음을 얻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다른 개미들은 정말 경험해보지 않은 그런 경험을 했겠죠. 그렇다면 이 개미들이 앞으로는 또 다른 일탈을 꿈꿀까요? 아닐까요? 그거는 각자의 상상에 맡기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장난꾸러기 개미 두 마리였습니다. 두 번째는 폭포의 여왕입니다. 폭포의 여왕은 그 알스버그의 그림책들이 거의 보면 판타지를 다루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판타지를 다룬 것과는 달리 현실의 이야기를 그림책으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폭포는 나이아가라 폭포입니다. 나이아가라 폭포를 나무통 안에 들어가서 실제로 나, 그 폭포를 그 넘은 그런 실존 인물이 있습니다. 애니 에드슨 테일러라고 하는 그런 여인인데요. 나이가 굉장히 많은 여인이십니다. 그 여인이 이 나무통 요 위에 조그맣게 보이는데 이 나무통 속에 들어가서 폭포를 이렇게 여행을 하게 되는, 알스버그는 애니의 이야기 속에서 예측 그 불가능한 삶이잖아요. 예측 불가능한 삶에서 그 안에서 생각할 거리가 굉장히 많다라고 해서 실존 인물의 이야기를 썼다고 하시더라고요. 첫 장을 이렇게 보면 나이아가라 폭포가 나오는데요. 여기 나이아가라 폭포가 나오는데 요 가운데 바로 십칠 층짜리 빌딩을 여기다 가운데 그려 놓았습니다. 이 가운데 알스버그가 십칠 층짜리 빌딩을 거-, 그려 넣은 것은 이 폭포가 그냥 폭포를 그려 놓으면 별로 그렇게 실감이 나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 폭포의 높이가 십칠 층짜리 빌딩만큼 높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십칠 층짜리 건물을 그려 넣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어마어마하죠. 근데 건물에서 떨어지는 것보다 이 폭포의 그 웅장함, 그, 그 소리, 소리에 벌써 이렇게 겁이 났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나이가 있는 그런 여인이 이런 일을 할 거라고는 생사, 생각을 하지 못하, 못했겠죠. 그렇다면 이 애니는 왜 그런 결정을 했을까요? 네.
이 나이가 먹은 상태에서 그런 결정을 하기는 쉽지 않았을 텐데 왜 그런 결정을 했을까요? 이 애니는 원래 그 우리 지금으로 말하면 방과후 학교라고 하죠. 방과후 학교에서 예절을 가르쳤다고 하더라고요. 예절을 가르쳤는데 맨 처음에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대요. 그런데 한 명 한 명 한 명 그만두기 시작하면서 아이들이 이제 예절 수업을 듣는 아이들이 하나도 없게 된 거예요. 그때 애니는 어, 나는 이제부터 어떤 일을 하고 살아야 될까라고 하는 고민에 빠지셨, 빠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때가 예순한 살이라고 하세요. 그런데 그 뭐 어떤 마트나 뭐 이런 데에서 일을 하거나 아니면 뭐 전단지를 붙이거나 뭐 이런 일들을 할 수가 있었을 텐데 그런 일을 하기에는 좀 자존심이 상하셨나 봐요. 그래서 내가 자존심이 상하지 않으면서 돈을 벌 수 있는 일은 어떤 것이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어렸을 때 아버지와 함께 나이아가라 폭포에 갔던 경험을 떠올리게 됐, 되셨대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런 나무통 안에 들어가서 폭포에, 폭포를 넘으면 나는 굉장히 유명해지고 돈도 많이 벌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런 일을 감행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사람들이 이런 통을 만든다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정말 높, 높이가 높지 않은 곳에서 떨어져도, 떨어뜨려도 이렇게 계란이, 계란을 안에 넣으면 그 계란이 다 이렇게 깨질 정도로 위험한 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애니는 나무통을 제작하기 위해서 나무통을 아주 잘 만드는 곳에 가서 나무통을 제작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 어떤 곳에서도 나무통을 제작을 하겠다라고 하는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애니는 직접 설계도를 그려서 그 설계도를 보여주면서 설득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뒤에 보이는 세 명의 최고의 기술자를 만나게 되었고 그 세 명의 기술자가 아주 튼튼한 나무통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애니는 나무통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그것을 나무통을 만들어서 내가 거기서 떨어졌다고 해도 사람들이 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홍보를 해야 하니까 그 홍보를 해야 되는, 홍보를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매니저도 섭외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나무통을 폭포 근처까지 가져다 줄 그런 배를 또 섭외하기도 하고 해가지고 일단 그 폭포를 떨어지기 전에 일단 홍보를 하러 다니셨대요. 그 홍보를 하고 어느 정도 사람들이 관심을 끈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실행을 하게 되신 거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 안에는 그냥 아무것도 넣은 게, 넣지 않은 게 아니라 애니가 들어가고 남는 공간들이 있잖아요. 그 공간은 푹신한 베개나 이런 것으로 채웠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리 베개를 채웠어도 그 흔들림은 어쩔 수 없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말 거센 파도를 그 넘으면서 나무통이 그 폭포 근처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 보이시나요? 완전 폭포가 떨어지기 일보 직전까지 나무통이 가 있죠. 이 나무통 어떻게 됐을까요? 예, 맞습니다. 떨어졌습니다. <laughs> 떨어진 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애니는 이 폭포를 넘어서 다시 그 돌아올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돌아온 애니는 유명해졌을까요? 유명해지지 않았을까요? 네, 여러분이 한번 상상을 해보시겠어요? 이 맨 처음에는 사람들이 좀 관심을 가졌는데 이 폭포를 내려온 여인이 나이가 많다는 것을 알고 사람들의 관심이 급격히 이렇게 사, 그러니까 사라졌나 봐요. 그래서 애니는 그 매니저가 이제 아 이렇게 해서 돈이 될 것 같지 않아 하면서 이 나무통을 훔쳐서 도망을 가게 됩니다. 이 애니는 매니저를 쫓아가서 그 나무통을 가져와요. 그리고 새로운 매니저를 구하게 됩니다. 새로운 문, 매니저를 구해서 또 다시 한번 인기를 얻어볼까 했는데 또 그 매니저가 나무통을 또 훔쳐갑니다. 나무통을 훔쳐갔는데 그 다음에는 애니가 그 나무통을 가져올 수가 없었어요. 그 나무통을 훔쳐간 그 사람은 아주 아리따운 여인을 또 캐스팅을 해가지고 그 여인이 그 나무통에 들어가서 그 폭포를 내려온 사람이라고 이렇게 조작을 해서 이렇게 돈을 벌고 다니는 그런 모습을 보고 좀 애니가 허탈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애니는 자기가 그 나무통을 넘은 실제 주인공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릴 수 있는 어떤 사진이라든지 책을 이 나이아가라 폭포 근처에서 팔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게 맨 처음엔 좀 잘 팔렸는데 이게 잘 팔리지가 않았었나 봐요. 그래서 마지막에 보면은 뒷페이지에 보면 애니가 한 이야기가 나와요. 그 애니가 한 이야기를 한번 읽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니는 그 기자가 한 명 찾아오는데 기자가 아 그거 뭐 나이아가라 폭포 그렇게 내려왔는데 그 무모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애니가 하는 말이 나이아가라 폭포를 바라보면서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바로 그거죠. 얼마나 큰 용기를 내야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을까? 당신은 내가 다가갔던 만큼 가까이 다가가지는 못할 거예요. 여기 서서 저 폭포를 바라보는 사람은 누구에게라도 물어보세요. 나무통에 들어가 저 폭포를 타넘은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고요. 대단한 일을 해냈다는 건 누구나 인정하겠지요. 나는 그 일을 한 바로 그 사람이고 그 일을 한 사람은 바로 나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뭔가 메시지를 주는 이야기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시나요? 예.
아무리 남이 알아주거나 알아주지 않더라도 그 도전이라고 하는 것이 무모하거나 헛되지는 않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맨 뒤에는 작가의 말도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작가는 애니라는 여자를 알게 된 건 천구백칠십이 년이래요. 그때 나이아가라 폭포에 대한 책을 읽으면서 알게 되었는데 애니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 작가가 놀라셨나 봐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좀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셨대요. 그리고 애니는 천구백일 년에 나이아가라 폭포를 타기를 성공을 하셨고 천구백이십 년 후인 천구백이십일 년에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작가가 이 알스버그의 작가는 어떤 환상의 이야기를 쓰는데 이 폭포의 여왕은 현실의 이야기를 쓴 그런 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폭포의 여왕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켈빈의 마술쇼입니다. 켈빈의 마술쇼는 여기 화면에 나와 있는 것은 프로버디티라고 되어 있는데 프로버디티라고 하는 말은 바로 마술사가 하는 주문입니다. 그래서 뭐든지 이루어져라 하는 뜻에서 프로버디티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 켈빈의 마술쇼는 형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보, 보시면은 이 안에 형제가 나오고 있는데 그 형제들의 어떤 아웅다웅함 그런 것들을 재미있게 그렇게 그리고 있습니다. 이 작가는 이 켈빈의 마술쇼라고 하는 책을 쓰게 된 동기가 마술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마술쇼를 많이 보러 다니셨나 봐요. 그 마술쇼를 보, 보시면서 꼭 내가 그림책을, 마술사 이야기의 그림책을 꼭 넣어야겠다. 마술사를 꼭 내 그림책에 넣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대요. 원래 환상, 그 다음에 환타지를 좋아하시는 작가라서 그 마술의 세계는 굉장히 환상적인 속임수의 세계이잖아요. 그래서 마술에 대한 그림책을 쓰게, 마술 중에서도 그 최면술, 최면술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셨나 봐요. 그래서 켈빈의 마술쇼에서는 다양한 마술이 나오는 게 아니라 최면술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만약 어렸을 때 마-, 어, 그 마술쇼 보신 분들은 마술에 대해서 환상을 많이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이 그림책은 여름을 배경으로 한 그림책이고요. 이 여름을 배경으로 했기 때문에 조금은 좀 따뜻한 그런 갈색 톤으로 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가에게 그 지금까지 그린 그림책 중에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들었냐라고 하는 질문을 했나 봐요. 그랬더니 그 작가가 뭐라고 이야기했을까요? 그 작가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내가 지금까지 그렸던 작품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작품은 다음 작품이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했던 것보다 다음에 나올 작품이 더 훌륭한 작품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겠죠. 그래서 더 알스버그의 자, 작품이 기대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지금 그림에서 나오는 것처럼 켈빈과 트루디의 오누이가 나옵니다. <laughs> 예, 흔한 장면 아닌가요? 집에서 자주 일어나는 그런 장면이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 개미, 장난감 개미를 동생을 놀리려고 동생 몸에다가 장난감 개미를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동생은 당연히 이 표정을 보세요. 너무 오빠한테 화도 나고 놀라기도 하고 한 그런 표정등이 너무 잘 보이죠. 엄마는 그 켈빈을 찾아가서 왜 동생을 이렇게 못살게 굴었냐, 이렇게 빨리 사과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사과는 그냥 입으로만 하는 그런 사과이고, 이 표정을 보면은 나는 잘못한 거 하나도 없어 라고 하는 그런 표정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현실 오누이예요. 그런데 이날은 켈빈의 생일입니다. 켈빈의 생일날 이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 거죠. 켈빈의 생일날 엄마는 그 마술쇼를 볼 수 있는 티켓을 두 장을 선물을 주세요. 그러면서 엄마는 동생하고 당연히 같이 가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켈빈은 엄마의 생각을 완전히 깨버리고요. 옆집에 가장 친한 친구와 마술쇼를 보러 가게 됩니다. 마술쇼를 보러 갔는데 그 마술사가 마술 그 맨 처음에 여기 표지에 나와 있는 이 여인에게 마술을 거는 거예요. 그래서 마술을 거는데 닭이 되어라 이렇게 마술을 건 거예요. 그랬더니 정말 이 여인이 닭이 되어가지고 닭처럼 꼬꼬댁 꼬꼬댁 하면서 닭의 몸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아이들이 굉장히 충격을 받고 그 다음 재미를 느끼기도 했나 봐요. 저도 어렸을 때 서커스에서 뱀의 여인을 봤는데 지금까지 아, 아직까지도 그 모습이 생생하거든요. 이, 이것을 보고 나서 아이들은 나 우리도 한번 최면을 한번 해볼까 라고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집에 오자마자 벌써 이렇게 기계를 만듭니다. 이런 기계를 만들어서 이제 최면술을 해보려고 동생을 데리고 와서 동생에게 이거를 계속 쳐다봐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동생이 돌아가는 그 모습을 계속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 말이 개가 되어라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예, 트루디는 개로 변했습니다. 개로 변해가지고 이렇게 개처럼 멍멍멍멍멍멍 하면서 이렇게 개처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켈빈은 너무 놀래가지고 그 어떻게 하면은 트루디를 그냥 다시 돌릴 수 있을까 막 여러 가지 궁리를 했는데도 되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우유를 주었는데도 계속 개처럼 핥아먹는 <laughs> 그런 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켈빈은 생각해낸 게, 아, 안 되겠다. 아무래도 트루디를 마술사한테 데려가서 마술을 좀 풀어달라고, 최면을 풀어달라고 이야기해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우리 빨리 버스 타고 가자 했더니 친구가 하는 말이 개는 버스 탈 수 없어. 그랬더니 켈빈이 뭐라고 했을까요? <laughs> 예, 켈빈은 그래도 동생이잖아요. 트루디는 개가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개잖아. 만약에 버스를 탔는데 얘가 개처럼 막 엉얼거리고 하면 우리는 아마 금방 쫓겨날 거야 라고 이야기하니까 켈빈이 아, 안 되겠다. 그러면 우리가 수레에 태워서 끌고 가는 게 제일 좋겠다. 그래서 트루디를 수레에 끌고 이제 마술사를 찾아갑니다. 마술사를 찾아갈 때 버스, 버스를 탈 정도면 굉장히 거리가 먼데 그곳을 정말 더운 여름에 낑낑거리면서 트루디를 데리고 가고 있어요. 그 트루디를 데리고 가서 마술사를 만났거든요. 마술사를 만나가지고 풀어주세요 라고 했는데 정말 차를 타고 싱 하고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결국은 그 최면을 풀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더워서 아이스크림 먹는데 트루디도 헉헉거리면서 먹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켈빈이 트루디에게 아이스크림을 딱 내미는 순간 트루디가 모든 아이스크림을 한 번에 다 핥아 먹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콘밖에 남지 않은 그런 모습입니다. 예, 그래서 결국은 어쩔 수 없이 집으로 데리고 오고, 집에 데리고 와서 그 켈빈은 트루디에게 물도 뿌려보고 막 그러면서 트루디를 최면을 풀려고 또 노력을 해요. 그때 엄마가 돌아오십니다. 엄마가 돌아오시는 순간 트루디의 최면이 풀리게 됩니다. 트루디의 최면이 풀린, 풀렸지만 엄마는 물에 홀딱 젖은 트루디를 보고 켈빈을 너 방에 가 있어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결국 생일날인 그날 켈빈은 케이크도 먹을 수 없었고 맛있는 엄마가 생일을 위해 만들어 놓으신 스파게티도 먹지 못했습니다. 스파게티와 그 다음 달콤한 초코 케이크는 바로 트루디의 몫이었죠. 나중에 그 오빠가 나 트루디를 보고 막 웃으면서 너는 개가 됐었었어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트루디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주 지긋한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트루디는 진짜 최면에 걸려서 개가 되었던 걸까요? 아니면 오빠를 놀리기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했던 걸까요? 예, 한번 마지막에 책을 보시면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켈빈의 마술쇼였습니다. 네 번째는 자수라라고 하는 그림책입니다. 자수라는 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주만지 끝나지 않은 이야기라고 되어 있, 있습니다. 이 책은 주만지의 이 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만지는 정글의 세계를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칼데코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영화로도 나와, 나와 있죠. 주만지는 주디와 피터 남매가 나와서 주만지라고 하는 게임을 하면서 이제 펼쳐지는 정글의 세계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피터 남, 피터 남매가 창밖을 볼 때 주만지 상자를 이렇게 들고 가는 데니와 월터를 이렇게 마지막 장면으로 나와 있거든요. 그 모습을 보면 아마 아, 이 탄을 이제 이 탄이 나오겠구나 라는 생각을 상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독자들이 영화도 보면은 막 이 탄이 나올 것 같으면 뒤에 이 탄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메시지를 주고 영화가 끝나잖아요. 이 주만지도 뒤에 어떤 이야기, 주만지 그 보드게임을 갖고 가는 그 형제의 모습을 보여줌으로 해서 아, 또 제, 저 아이들의 이야기가 또 나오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뒤에 그 이 편을 기다리는 독자들이 굉장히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만지에 이어서 바로 자수라라고 하는 게임입니다. 이 자, 주만지 게임을 가져간 이 형제인 데니와 월터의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수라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데니와 월터 형제가 나오는데요. 지금 데니는 동생이고 월터는 형입니다. 월터는 자-, 부러진 장난감을 보여주면서 엄마에게 막 항의를 하고 있죠. 데니가 이렇게 망가뜨렸다. 엄마는 그렇게 이야기하세요. 아무리 동생이 그렇게 했다고 하더라도 동생 귀하고 코를 저렇게 잡아당기면 되겠니? 엄마 아빠는 지금 빨리 나가봐야 하기 때문에 바빠. 그러니까 엄마 아빠 나가 있는, 나가 있는 사이에 동생을 잘 돌보렴 하면서 엄마 아빠는 집을 나가십니다. 이제 집에는 두 형제만 남아있게 되겠죠. 지금 다음 모습을 보시, 보시더라도 굉장히 월터가 데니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laughs> 예, 왜 이렇게 코를 잡아당기는지 모르겠어요. 예, 근데 이 둘이 막 싸우고 있는 장면 옆에 주만지라고 하는 보드게임이 보입니다. 이 둘은 주만지라고 하는 보드게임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데니는 주만지 보드게임을 열어보았어요. 근데 주만지 그 밑에 다른 게 또 이렇게 비추는 거예요. 그걸 보니까 새로운 게임인데 그게 바로 자수라라고 하는 게임이었습니다. 그 자수라 게임을 가지고 이제 주사위를 가지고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데니가. 이 주만지는 그 정글을 탐험하는 그런 이야기라고 보면 자수라는 우주를 탐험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데니는 주사위를 굴렸고 우주로 날아가게 되었습니다. 우주로 날아갔는데 이렇게 집이 우주선이 되어가지고 집채로 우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결국 게임을 계속해서 거의, 거의 끝나야지만 집으로 돌아올 수가 있잖아요. 둘은 게임을 계속하는 동안에 우주 괴물도 만나게 되고 블랙홀에 빠지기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다 결국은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집을 이 게임을 하기 전에는 둘이 굉장히 사이가 좋지 않았잖아요. 맨날 싸우고. 그런데 이렇게 게임을 하면서 둘이 어려움을 같이 이겨냈잖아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와서의 두 형제는 급속도로 친해져서 굉장히 친한 그런 형제가 되, 되었다는 <laughs> 그런 이야기입니다. 주만지를 보고 자수라를 기다리셨던 그런 분이라든지 아니면 주만지를 너무 재미있게 봤다라고 하면 자수라도 재미있게 보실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오늘 크리스 반 알스버그 그림책 네 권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자수라, 켈빈의 마술쇼, 장난꾸러기 개미 두 마리, 폭포의 여왕 이렇게 네 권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지난주도 그렇고, 지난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이렇게 한색, 한색으로 톤으로 되어 있는 그런 그림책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다음번 크리스 반 알스버그 삼 탄에서는 칼라로 되어 있는 그림책 네 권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준비해서 크리스 반 알스버그 새 삼 탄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림책 여행가 김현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